예, 반갑습니다. 종가지존입니다. 예, 오늘은 일월 오일 예, 일요일입니다. 일월 예, 이천이십오 년이 밝았네요. 예, 첫 방송인데 음, 새해 복 많이들 받으시고 이천이십사 년 마무리 잘 되셨기를 바라고 이천이십오 년도 건강하시고 어, 하시는 일 다 잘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어, 또 이제 새해 음, 지난주 뭐 매매가 있었지만 새해 이제 본격적인 시작이다 보니까 어, 준비들 잘 하시고 음, 매매 또 해야 되니까 차주 관심 종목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시황을 한번 <clears throat> 잠시 보면은 뭐 좋을 게 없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음, 안 좋죠. 일단 균선은 코스닥이 회복을 했습니다. 테마주의 힘에 힘입어서 음, 균선은 어느 정도 회복을 한 것 같은데 추세가 여전히 안 좋죠. 제가 이, 이 국면 이때부터 말씀을 드렸다시피 여기 다시 넘어서야 된다라고 꾸준히 계속 얘기했던 게 이 큰 하락이 있고 나서 이후에 하락 박스 구간에서 추세 하락을 지금 하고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추세를 깨려면 여기를 올라와야 돼요. 여기 이 구간은 올라와야 되기 때문에 저기를 돌파해주는 형태가 나와줘야 좀 안정적인 구간으로 다시 진입을 했다라고 평가할 수 있는데 좀 요원하죠. 아직은 좀 시장의 여건이 어, 우리 국내 여건 자체가 안 좋다 보니까 뭐 계엄 이후에 음, 모든 게 불확실 안에서 계속 움직이고 있다 보니까 더 그런 것 같아요. 지난 그 금요, 금요일도 시장이 꽤 많이 상승을 했지만 한번 크게 흔들렸던 구간이 있죠. 이게 이제 윤석열 체포 실패가 뜨면서 크게 한번 흔들렸는데 결국은 불확실성에 대한 반응이죠, 이런 게. 어쨌든 요 구간까지는 일단 좀 더 봐야겠다. 다만 지금 현재 좋아질 거리는 별로 없죠. 예, 대외 환경이 좋아질 거리가 없기 때문에 여기는 코스피는 조금 더 심각하고 단일 개별 종목에서 테마 위주로 보는 게 낫다, 여전히 어, 그런 관점에서 종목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들 보시면은 뭐 시장에 어, 계속 계시는 분들은 아실만한 테마밖에 없어요. 지금 움직이는 테마가 어, 요거밖에 없죠. 어, 로봇, 어, 그 다음에 양자, 어, 그 다음에 드론, 뭐 요 정도고, 그 외에 추가로 나중에 한 번 더 얘기할 정치 테마, 뭐 그 정도밖에 없는 것 같은데, 음, 그 범위 안에서 어, 종목들을 뽑고 그 범위 안에서 매매하는 게 현명하지 않나 싶습니다. 왜냐면 글로 돈이 몰리니까, 어, 오르는 게 그쪽밖에 없으니까 거기서 놀아야죠. 음, 그런 측면에서 종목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양자 관련된 애들이 최근에 굉장히 셌는데 대장으로 볼 수 있죠. 한국첨단소재.
볼밴 돌파 어, 대량 거래하면서 올라가고 지금 굉장히 큰 상승을 하고 있는데 이제 좀 부담스러운 위치까지 갔죠. 그래서 지금 두 종목을 뽑아놨습니다. 아톤은 제가 계속 관종으로 어, 했던 녀석인데 얘는 사실 구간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요 구간을 치면서 이 거래가 조금 아쉽죠. 요 거래에 비해서. 다만 여기를 치고 이제 올라갔기 때문에 본격 거래가 나오면서 이제 봐줘야 되는 시점인데 이런 구간에 그냥 점으로 날려버리니까 사실 이러면 이제 다시 거래를 크게 터트리지 않으면 쉽지 않죠. 그래서 어, 대장을 보되 관종은 아톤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이제 신고가 위, 구간이기 때문에 위로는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범위에서 어, round figure 가격으로 보고 음, 한국 첨단 소재 움직임을 보면서 같이 매매하는 형태가 돼야 됩니다. 대장이 따로 있을 경우에는. 그래서 내일은 어, 아톤을 관종으로 설정을 할게요. 한국 첨단 소재를 같이 봐줘야 된다. 아톤을 매매하려면. 그 다음에 어, 얘는 좀 뒤에 합시다. 음, 로봇 관련주죠. 레인보우가 터트려낸 내용 때문에 로봇 관련주들이 다 뜨거운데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대장이기 때문에 얘를 기준으로 보되 음, 클로봇을 관종으로 설정을 할까 합니다. 얘도 마찬가지인데 음, 얘는 어, 무, 그 과열 구간에 진입을 했다기보다는 무겁죠. 이제 무겁죠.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차트 형태로 보면은 이런 구간 다 지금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지금 이제 새롭게 봐야 돼요. 요 앞구간에 큰 상승이 나왔던 구간에 어, 비해서 지금 구간은 이제 새롭게 보, 이 뒷구간만 봐도 된다. 그러면은 결국은 뭐냐, 어, 금요일날 만들어낸 기준봉 어, 여기 구간 안에서 어, 보면 되겠다. 요 밑으로 나오면은 음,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고, 위로 가주면 이제 고가놀이 형태가 되기 때문에 음, 단기 매매로 접근하면 되는 형태이고, 내일 얘가 어, 아침에 뭐 갭을 어, 하락해서 출발을 하든 아니면 올리고 출발하든 얘의 움직임에 따라서 어, 다른 로봇주들도 반응을 할 텐데, 내일 아침에 그나마 더 강할 놈은 이렌시스죠. 음, 얘가 시간에 좀 반응성이 있었기 때문에 얘가 더 강한 형태긴 한데 위치가 너무 안 좋죠. 음, 요런 앞구간에 이런 구간들 때문에 요 위로는 가줘야 이제 제 기준에선 보는 녀석이라서 일단 클로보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신규주 관점인데 뒷구간에서 굉장히 좋은 거래가 나왔죠. 그래서 요, 요 구간에서도 꽤나 관종을 했던 녀석인데 레인보우가 터지면서 어, 얘도 뭐 같이 엮여있는 로봇 관련이니까 일단 기준봉은 요 밑에 있습니다. 이후에 이제 추세 만들어낸 기준봉은 요걸로 봐야 되는 거고, 여기가 안 빠지면은 이 구간이 안 깨지면은 음, 갭까지 봐야 되니까 이 구간이 안 깨지면은 어, 추세는 살아있다 라고 보면 되고, 다만 지금 위치에서 어느 정도 레인보우라든가 다른 로봇주가 눌려주면 같이 눌려줬다가 갈 어, 경우도 있어요. 다만 내일 갈 수도 있기 때문에 바로 어, 하방 구간만 지정을 해주고, 여기 저가 이백 원, 만 오백 원 정도 잡을게요. 만 오백 원, 만 천 원, 여기 고가 만 천오백 원. 이렇게 라인 잡고 어, 이놈도 관종 포함을 할게요. 아침에 출발했는데 레인보우가 힘없이 그냥 쭉 좀 빠져버린다. 그럼 당장 아침에 매매거리는 별로 없을 가능성이 있어요. 네. 그래서 내일은 클로버 관종 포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드론 관련주인데 얘가 시간에 너무 강하게 올렸죠. 이건 두 놈 다 봐도 될 것 같아요. 얘는 신규주 관점에서 괜찮은 구간이 있고, 제이씨엔 시스템은 드론 관련주가 움직일 때 좀 지저분하긴 하지만 반응성이 워낙 좋은 녀석이기 때문에 두 놈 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에이럭스는 지금 만 오천 원 구간 지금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이건 뭐 만 오천 원 돌파죠. 그러면 신고가 위치예요. 그래서 이 위로는 round figure로만 보면 될 것 같다. 예. 반응성만 보면 되죠. 위로. 그 다음 제이씨엔 시스템은 얘를 같이 보면서 어, 커플 매매로 할 수가 있는데 얘가 더 반응성이 좋을 수도 있어요. 더 가볍게 움직이기 때문에. 육천백오십 원, 육천백 원 이면 요 라인 있네요. 그럼 위에 남는 구간이 이거밖에 없으니까 육천오백 원. 이렇게 라인 긋고 어, 이놈도 내일 관종 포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최근에 강했, 강한 지금 시장을 이끌고 있는 양자, 그 다음에 양자 컴퓨터, 그 다음에 로봇, 그 다음에 드론, 이렇게만 관종 포함을 했고, 추가적으로 이제 정치 테마주를 봐줘야 되는데, 음, 정치 테마주 이재명, 이재명 위주로 봐야 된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죠. 일단 다른 애들하고 포함을 해서 주목할 종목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재명 테마주 워낙 많기 때문에 그 중에 이제 살아남은 애들 위주로 일단 봐야 돼요. 어, 일단 오리엔트 바이오가 현재로선 대장으로 보입니다. 원래는 오리엔트 전공이었는데 얘가 이제 좀 무거운 형태로 갔다라고 느끼는 것 같아요. 얘가 대장이죠. 대장인데 얘도 마찬가지 현재로 좋으면 언제든지 대장을 바꿀 수도 있어요. 예전에 문재인 테마주 때 우리들 제약, 우리들 어 하나 뭐 생명과학 두 놈이 우리들 제약이 굉장히 시총이 낮았기 때문에 나중에 대장으로 또 바뀌고 또 바뀌고 서로 막 같은 그 테마인데도 대장을 번갈아 가면서 했던 형태, 그거랑 좀 비슷하게 가는 느낌이 들어요. 어 그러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보시면은 그러니까 테마인데 살아있다라고 하는 기준은 어디를 봐야 되냐면 요걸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한번 일 차 상승 크게 나오고 나서 이후에 거래를 터트리면서 특정 구간에서 올렸다 내렸다. 워낙 반응성이 좋기 때문에 매매할 구간은 계속해서 자주 나오죠. 그런 형태에서 다른 이벤트들, 지금 현재 대선 국면으로 갈 때 예전은 원래는 대선 테마주가 지지율이 가장 컸죠. 지지율 발표가 일주일에 한 번씩 막 나오면서 좀 크게 반응성이 있으면은 거기에서 등락이 크게 반응을 했는데, 지금은 사실 어, 어떤 국면, <laughs> 아까 말 불, 불확실성이 워낙 크다 보니까 지난 금요일도 반응이 좋다가 윤석열 체포에 실패하면서 훅 빠지는 형태가 나왔듯이 지금 아직 모르는 형태가 너무 많죠. 거기다 이재명이라는 인물 자체가 가진 사법 리스크에 대한 것들 때문에 같은 야당 안에서도 이재명이 무너지면 네가 나올 수도 있다 어, 라는 구간에서 뭐 김동연이든 우원식이든 이런 테마주들이 같이 형성되는 것 같고, 그래서 각 인물에 따른 종목들 한 번만 괜찮은 애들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그 괜찮은 녀석들을 보는 관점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면, 아까 말씀 일 차 상승이 나왔고 이후에 꺾이고 나면 특정 구간에서 움직이면서 막 올라갔다 내려갔다 한단 말이에요. 그럼 그 범위에서 얘는 죽지 않는 테마다. 당장은 죽지 않는 테마다. 그게 죽을 수 있는 범위는 대부분 정계 은퇴를 한다는 그 인물이, 그 인물에 어떤 문제가 생기거나 혹은 이 종목의 문제. 제일 위험한 게 종목의 문제죠. 다른 건 아무 문제가 없는데 종목이 갑자기 뭐 문제가 생긴다거나 아니면은 어 유상증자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대, 주로 자주 나오는 게 대주주 매도를 한다거나 이런 것들 때문에 크게 흔들리는 거 말고는 사실 큰 리스크는 없습니다. 그런 범위 안에서 보면은 기준봉을 찾아야 된다. 그러면 이 기준봉이 요거죠. 요 봉. 요 봉을 기준으로 사각형을 그려보는 겁니다. 사각형. 그럼 내가 잡아야 할 구간은 이 사각형의 절반의 아랫 구간이란 거죠. 아랫 구간. 밑에서 잡아야 돼요. 밑에서. 이런 거는. 그러니까 당일에 움직임이 나오면서 단타를 할 때는 분봉상의 기준봉을 기준으로 매매를 하는 거고, 일봉 안에서 테마를 따라가면서 매매를 할 때는 이 일봉상의 기준봉의 중심을 긋고 그 아랫 구간이 매수 타점이고 위에 올려주면 매도해야 돼요. 다 팔든 일부를 팔든 보유선을 지켜가면서 좀 끌고 나가는 애들 놔두더라도 아랫구간 잡았는데 수익을 주면 일부는 정리해야 하는 거다. 어. 그런 관점에서 보면은 요 이후에 여기서 잡아서 위에서 팔고, 여기 잡아서 위에서 팔고, 여기 잡아서 위에서 팔고 이런 행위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런 관점이고, 그래서 지금은 아까 말씀드린 내일 관심 종목은 오리엔트 바이오로 볼 텐데, 지금 얘 둘이 번갈아 가면서 지금 대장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최근에는 바이오로 좀 넘어왔죠, 흐름이. 그래서 얘는 지금 기준봉도 위에서 지금 터뜨려냈고, 그래서 요 윗구간에서 봐야 된다. 그 다음에 이재명 테마주에서 그나마 괜찮아 보이는 게 디젠스, 디젠스인가? 디젠, 어, 디젠스. 얘는 이제 계엄 이후에 이렇게 강했던 일 차 상승이 강했던 녀석이 안 깨트려야 되는데, 안 깨트려야 되는데 보면은 얘는 지금 저 위에 점상을 갔다가 여기서 거래를 터뜨리고 깨트렸죠. 그럼 이제 볼 필요가 없어요. 애초에. 애초에. 여기선 볼 필요가 없었어요, 원래. 근데 다시 올려내면서 이 구간을 지금 지켜내고 있죠. 여기 사각형 그리면은 갭이기 때문에 이렇게 그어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럼 내가 해야 되는 구간은 요 밑에 지금 거의 안 나오고 있죠. 그래서 얘는 지금 제가 관종을 거의 못했던 녀석인데 굉장히 가벼워서 이 차 상승, 삼 차 상승으로 간다라면은 음, 좀 강하게 갈 수 있지 않나 라고 생각하는 녀석이고, 그 다음에 당일 반응성은 얘가 좀 좋았던 것 같은데 사실 이 종목 별로 안 좋아해서 좀 음, 잡주죠. 예, 사실 별로 안 좋아해서. 근데 당일 반응성은 좀 요즘 최근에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오리엔트 바이오 위주로 보면 될 것 같다. 그러다가 전공으로 좀 넘어가면 전공을 봐주면 될 것 같고, 음, 그런 측면에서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재명은 이제 앞으로 이제 대선 일정이 서서히 뭐 탄핵이 되고 뭐 이런 일정에 따라서 대선 일정이 잡히면 이 차, 삼 차 상승이 더 강하게 이루어질 형태가 있는데, 이재명이 가진 리스크는 사법 리스크, 거기에 따른 반사작용은 사실 같은 야당에 있는 사람한테 넘어갈 가능성이 높죠. 그래서 항상 움직여주는 게 김동연인데, 그게 에스지 글로벌이죠. 그래서 얘는 조금 다르게 움직여요. 다른 대선 테마주 애들의 형태보다는 조금 다르게 움직일 겁니다. 그래서 사법 리스크가 부각될 때마다 움직이는 녀석이기 때문에 좀 다르게 움직인다. 그래서 얘는 휩소가 좀 심한 녀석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우원식도 움직이긴 할 텐데 사실 어 본인이 뭐 약간 대선 출마에 어 가능성이 없는 식으로 말을 하고 나서 지금 그냥 꺾여 버렸죠. 한참 강하게 움직이다가. 그 다음에 튀어오르면 얘가 튀어오를 텐데 일단 얘는 배제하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야권의 인물은 뭐 대통령이 될 수 있다 없다 이런 건 사실 중요하지 않고, 야권의 일 위가 누구냐, 아 여권의 일 위가 누구냐, 그것 때문에 지금 움직이고 있는 애들이 세 명밖에 없죠 사실상. 음, 한동훈, 그 다음에 어, 홍준표, 어, 그 다음에 오세훈 요렇게 했는데, 한동훈은 지금 사실 거의 뭐 은퇴 수준으로 빠져 있기 때문에 얘가 다시 컴백을 한다 라는 조건 안에서 크게 오르겠죠. 컴백을 한다면 할 가능성이 저는 높아 보이긴 한데, 그렇다라면은 지금 꽤나 많이 빠져 있기 때문에 뭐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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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그게 뭐였더라? 오, 갑자기 또 생각이 안 나네. 이건 생각이 안 나고, 대상홀딩스. 근데 얘는 지금 대상은 이미 깨져 버렸고, 그러니까 다 깨져 있기는 한데 그나마 최근에 다른 걸로 엮인 애들 중에 노을 얘도 괜찮았던 것 같은데, 얘는 사실 음, 한동훈 테마보다는 다른 걸로 더 잘 움직였기 때문에 제외하고, 아씨, 오 뭐야, 잠시만 한번 찾아봅시다.
아, 왜 안 나왔지 아까? 오파스넷. 음. 음. 만약에 지금 샀는데, 예, 지금 얘를 뭐 조금 모으고 있었는데 한동훈이 다시 정계에 복귀하고 대선 출마한다 뭐 그런 게 나오면 바로 점이죠. 사실 바로 점입니다. 그래서 하방 구간에서 모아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이긴 한데 조금 기다려 봐야 된다. 꽤나. 아마도 얘가 지금 나오는 시점을 재고 있을 텐데, 음, 그 시점은 최소한 윤석열이 완전히 무너지는 형태가 나오는 수준이 돼야 나오지 않을까. 그래도 예, 그럼 조금 기다려 본다라는 관점에서 조금 조금씩 모아 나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이긴 하죠. 그래서 일단 한동훈은 그런 측면의 매매 말고는 사실 어렵고 반응성이 없으니까, 그나마 지금 강한 게 홍준표 관련주죠. 홍준표가 경남스틸 얘만 보면 될 것 같은데 다른 거보다는 얘도 볼, 볼벤 그 기준봉 만들면서 돌파하고 나서 이 위에서도 꽤나 강한 기준봉을 만들어냈는데, 그럼 또 기준봉 찾아야죠. 요거죠. 그럼 또 얘 사각형 그리는 거죠. 요 구간 안에서, 요 구간 안에서 이 중심 긋고 하방 내려올 때가 매수 구간이다. 위로 가면은 매도해야 된다. 일부라도 다 팔든 수익 봐야 된다. 그런 관점에서 경남스틸 보면 되고, 오세훈은 진양, 매번 뭐 진양산업인가요? 진양산업 얘도 마찬가지 여기 구간 있죠. 요 기준봉 여기서 사각형 개 포함하면 요 구간이죠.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 여기, 여기 중심 긋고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이래 된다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이재명 테마주를 해야 되고, 음, 정치 테마주는 그 후순위는 어, 경남스틸, 그 다음에 오세훈, 일단 뭐 진양산업, 그 다음에 그 한동훈 관련주는 지금 어, 한두 달 안에 아마 나올 가능성이 높죠. 이, 삼월을 생각을 하고 어, 조금씩 모아나가는 형태는 꽤나 괜찮은 판단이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굉장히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 음, 저도 살짝살짝 모아나갈 지금 생각이긴 한데 어, 시기를 일단 좀 재고는 있는데 어, 나쁘지 않은 판단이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무조건 나온다라고 보기에. 그리고 안철수 관련은 사실 건드리지 않는 게 좋죠. 음, 그 외의 인물은 사실 건드리지 않는 게 좋다라고 봅니다. 뭐 당연히 반응은 주겠지만, 음, 뭐 그 이준석이나 넥스트 아이, 예. 이건 사실 건드리지 않는 게 좋다라고 봐요. 뭐 또 상황이 어떻게 바뀌면서 뭐 굉장히 뭐 주목받으면서 바뀌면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지만, 음, 그래도 안정적인 위치에서 할 수 있는 어, 정치인은 그 정도 안에서만 매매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내일 관심 종목은 요렇게, 그 다음 정치 테마주 플러스로 아까 말 설명드렸던 범위 안에서 매매하는 방식으로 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톤, 클로봇, 에어럭스, 제이씨현 시스템, 그 다음 오리엔트 바이오, 전공을 일단 제외하고 바이오 같은 경우에 라인은 위로 이렇게 봐야죠. 일단 근데 주말에 사실 음, 체포 이 차 체포를 시도할 줄 알았는데 안 했죠. 그럼 내일이 마지막이라서 내일 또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또 들썩임이 클 수 있어요. 이거는 위로 이천 원, 천칠백 원 하방까지 봅시다. 천칠백 원, 천구백 원, 음, 요렇게 라인 긋고 이놈은 내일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요렇게 다섯 종목 관종 포함을 하고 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의치 않은 시장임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지금 종목 뽑은 거 보면은 강한 녀석들은 지금 굉장히 강하죠. 음, 굉장히 강하죠. 그 안에서 매매하시는 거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예, 돈이 몰리는 데서 놀아야 돼요. 어쨌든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어, 주말 마무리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